우리가 매일 사용하는 은행 체크카드는 결제는 편리하지만 문제는 단순합니다. 쓰면 잔고가 줄어들고 은행에 돈을 맡겨도 연 0.1%도 안 되는 이자만 붙습니다. 그런데 물가는 매년 3% 이상 오르고 있죠. 결국 은행에 돈을 넣어둔다는 건 시간이 지날수록 내 자산이 실제로는 줄어드는 구조라는 뜻입니다. 그런데 오라클 DeFi와 Visa카드가 결합하면 이야기가 완전히 달라집니다. 블록체인 자산은 Oracle 덕분에 환율, 물가, 자산 가격 같은 현실 데이터를 실시간으로 반영해 언제나 정확한 가치를 유지합니다. 여기에 Visa 네트워크가 연결되면 카페, 마트, 해외여행 어디서든 카드 한 장으로 바로 결제가 가능해집니다. 블록체인 자산이 단순한 투자 상품이 아니라 생활 속 화폐로 기능하는 것이죠. 더 놀라운 건 단순히 결제만 되는 게 아니라 잔고에 이자까지 붙는다는 사실입니다. 은행의 0.1% 이자와 달리 디파이는 연 5% 이상도 가능합니다. 즉, 쓰지 않을 때는 자산이 계속 불어나고 필요할 때는 카드로 바로 꺼내 쓸 수 있는 겁니다. 결국 오라클 Visa카드는 단순한 결제 수단이 아니라 소비와 투자가 동시에 가능한 미래 금융의 열쇠라고 할 수 있습니다.